땅끝 해남의 기업도시 솔라시도에 국내 최대 규모의 데이터 센터가 조성될 전망입니다.
데이터 센터가 조성되면 솔라시도가 각종 첨단 산업의 중심지가 될 것으로 보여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데이터 센터의 추진 배경과 기대 효과를 장혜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의도 면적보다 일곱 배 큰 땅끝 해남 기업도시 솔라시도. 전체 구십팔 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발전단지가 운영되고 있는 이곳에 오는 이천삼십칠 년까지 국내 최대 규모의 데이터 센터가 들어설 전망입니다. 데이터 센터는 전산 자료를 효율적으로 통합하고 관리하기 위해 대규모 서버를 운영하는 곳입니다. 전남도는 지난 이십사일 한국전력공사와 엘지 씨엔에스 등 기업을 비롯해 기관 열 곳과 데이터 센터 구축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기업들은 해남 솔라시도에 일 기가와트 규모의 데이터 센터 스물다섯 개 동을 세울 계획인데 민간 자본 십조 원이 투자될 것으로 보입니다. 고용 유발 효과는 만 육천여 명, 지방세 수입도 한 해 이백억 원이 새로 생길 전망입니다. 기존의 전력 공급은 수도권에 집중돼 있는데 솔라시도는 태양광으로 자체 전력을 공급할 수 있어 데이터 센터 유치가 가능했습니다.
데이터 센터를 수도권에 계속 확대하는 것은 전력 공급 측면에서 불가능하고요. 우리 전남 도내의 풍부한 재생에너지 자원을 적극 활용해서.
산업통상자원부는 오는 이천삼십이 년 필요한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가 현재의 오십 배인 칠만 칠천 메가와트에 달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생성형 인공지능 사업이 활성화되면서 데이터 센터 수요가 크게 늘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기업들은 솔라시도의 넓은 부지와 풍부한 재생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다는 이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서비스와 에이아이 오티티 플랫폼이 수요가 늘고 있는 만큼 연관 기업들과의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에이아이, 그다음에 오티티 플랫폼 등 첨단 기술 발달과 컨텐츠의 폭발적인 증가에 따라서 우리나라를 비롯해 글로벌 데이터 시- 센터 시장 역시 어, 함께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어, 이런 상황을 극복하고자.
태양과 바다의 도시라는 뜻을 가진 솔라시도. 기업도시 솔라시도가 국내 데이터 산업을 이끌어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헬로tv뉴스 장혜원입니다.